MZ세대는 2030 세대를 지칭하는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아우르는 말로 변화에 유연하며 새롭고 이색적인 것을 추구하는 세대를 말하는데요. 병무청이 사회의 중심축으로 시대를 이끌어 나갈 MZ세대와의 소통을 강조하며 공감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김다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8일 병무청이 정부대전청사에서 정부혁신 어벤져스 데이라는 이름 아래 MZ세대 새내기 직원 30여 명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부혁신 어벤져스는 정부혁신 아이디어 창출과 공유를 도모하는 행정안전부 주관 범정부 연대 모임으로 다양한 개성을 가진 영웅들의 연대를 그린 영화 제목에서 착안했습니다. 병무청은 지난 4월 정부혁신 어벤져스를 구성해 창의적 아이디어를 가진 MZ세대 공무원과 정부혁신 참여 희망자를 중심으로 모임을 구성했습니다.
우리 병무청의 조직 문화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의논하는 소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모임을 통해서 나온 이야기들을 잘 정리해서 전 직원들과 공유하고 구체적인 세부 내용들을 발전시켜서 향후 미래 병무청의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사는 MZ세대에게 친숙한 확장 가상세계, 즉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온라인 화상 공간인 게더타운에서 캐릭터를 이용해 친밀하고 유쾌하게 진행됐습니다.
때문입니다. 이런 작은 소통이 모여서 조직문화 개선이라는
슬기로운 직장생활이란 주제로 일하는 방식과 조직 문화에 대해 분임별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제가 있는 전북청은 신규 직원들을 위한 새내기 키움 프로젝트를 운영했습니다. 이런 작은 소통이 모여서 조직문화 개선이라는 큰 파동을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배가 선배에게 전하고 싶은 말과 선배가 후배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 등 바람직한 조직문화 혁신 방향에 대해 솔직한 의견을 공유하며 같은 공간에서 근무하지만 서로 다른 점들을 이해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날 MZ세대 직원들은 정석환 병무청장과 함께 공직사회 조직문화에 대한 고민과 공직문화 개선을 위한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병무청은 변화하는 시대 흐름에 발맞춰 새로운 조직 문화가 빠르게 정착될 수 있도록 조직원 간 소통하고 화합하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